자, 882. 자, 882. 자, 문제 볼게요. 자, 서로 다른 8개의 구슬을 4개씩 두 묶음이랑 5개, 3개로 나누는 묶음을 구한 다음에 빼래요. 자, 한번 해보자. 자, 간다이. 자, 방금 했죠? 자, 이 8개가 있는데 4개, 4개 쪼개는 거. 방금 했죠? 8개 중에 4개 곱하기 4개 중에 4개. 자, 근데 개수가 똑같다 보니까 우연치 않게 서로 자리를 바뀌었을 때 중복되는 경우가 발생한단 말이야. 그래서 몇 팩으로 나눈다고요? 2팩으로 나눠줍니다. 자, 그 다음에 5개, 3개는, 자, 이렇게 5개, 3개는 8개 중에 5개를 선택을 하고요. 8개가 아니라 미안해. 3개 남은 것 중에 3개 선택이니까 곱한 다음에 어차피 5개, 3개라 겹칠 수가 없어. 어떻게 겹쳐? 얘는 5개고 얘는 3개인데 자리가 바뀐다는 건 말이 안 된단 말이야. 그래서 얘는 나누기를 해줄 필요가 없다. 그래서 계산을 해보면, 자, 계산해보자. 자, 얘는 <clears throat> 8, 7, 6, 5. 자, 그 다음에 4, 3, 2, 1. 그래서 8 날리고 2 날리니까 얘는 70 곱하기 1 하나만 하고 나누기 하니까 얘는 35가 될 거고요. 자, 그 다음 얘는 8C5인데 8C3이 계산이 더 편하겠지. 8C3으로 계산할게. 그래서 얘는 이렇게 계산할게요. 그래서 얘는 8, 7, 6 나누기 3팩 3, 2, 1 날리니까 얘는 56까지가 되겠죠. 3C3은 계산 안 한 이유가 3개 중에 3개 뽑는 건 딱 하나밖에 없죠. 얘는 1입니다. 이 값 자체는 1. 오케이? 그래서 56이 나오고 35가 나오는데 뭐에서 뭐 빼래니? 아, B에서 A를 빼래요. 그래서 여기서 여기 빼니까 21가지가 되시겠다. 이제 괜찮죠? 설명 듣고 나니까 어렵지 않죠? 자, 오케이. 자, 그럼 연습을 하나 해보자. 자, 883번 해봅시다.